이것만 기억하면 돼. 백사언의 아내로서 대외적으로 이름과 얼굴을 알리지 않는다. 너랑 나 사이에 감정 섞지 마.
안녕하세요, Review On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웹툰 원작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가 시작이 됩니다. 사실 웹툰으로 보았을 때 알쏭달쏭한 부분이 있기도 하고 살짝 무서운 부분이 있기도 했지만 흥미진진한 전개에 저도 모르게 빠져들게 되었었는데요. 웹툰으로도 사랑받았던 작품이죠. 멋진 유연석 배우와 싱크로율 백 퍼센트 채수빈 배우가 맡은 작품이라 시작 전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드라마의 등장인물 및 숨겨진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렇다면 시작해볼까요? 주인공 부부는 남편은 최연소 대통령실 대변인, 아내는 뛰어난 실력을 가진 수어통역사인데요. 하지만 정작 서로의 마음은 닿지 않는 대화 없는 쇼윈도 부부로 살아가고 있어요. 이야기는 이렇게 무미건조하게 삼 년을 살아가고 있던 어느 날로부터 시작됩니다. 한 통의 의문의 협박 전화가 걸려오면서 이들의 숨겨진 비밀과 진심이 드러나기 시작하는데요. 먼저 남자 주인공 백사언, 최연소 대통령실 대변인으로 내전 지역 종군 기자와 공영방송 간판 앵커를 거친 화려한 이력을 자랑합니다. 뛰어난 언변과 철저한 자기관리로 단 한 번의 논란도 없었던 그는 정치 명문가의 외동아들로서 차기 대권주자로도 손꼽히고 있죠. 그러나 겉으로 완벽해 보이는 그의 삶에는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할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 주인공 홍희주. 희주는 뛰어난 수어통역사로 법원과 방송국 등에서 활약하며 자신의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삶은 어릴 적 겪은 비극적인 사고로 인해 완전히 바뀌었죠. 그리고 나서 희주의 삶은 깊은 물속처럼 고요해졌습니다. 그리고는 집안의 정략결혼으로 백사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겉으로는 차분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억눌린 분노와 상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백사언과 홍희주의 결혼은 애초부터 사랑이 아닌 거래였습니다. 결혼식 하루 전날, 희주의 언니가 갑자기 사라지면서 그녀는 대체 신부로 결혼식장에 서게 되었습니다. 결혼 첫날 밤, 사언은 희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있는 듯 없는 듯 살아. 희주는 처음부터 이 결혼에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같은 공간에서 살면서도 대화조차 나누지 않은 채 냉랭한 쇼윈도 부부로 삼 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희주는 웬 인질범에게 붙잡히고 마는데요. 협박범은 희주를 죽이겠다고 겁을 주지만 백사언은 시체가 나오거든 그때 연락해 라며 냉정하게 전화를 끊어버리죠. 진짜 못돼 처먹은 새끼. 분노가 폭발해버린 희주는 협박범을 태운 채 분노에 질주를 하다 극적으로 탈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정체를 숨기고 남편을 직접 협박하게 되지만 사언은 독설가로 유명한 청와대 대변인이었기에 만만하지가 않았습니다. 희주는 협박을 통해 이혼을 요구하며 남편과의 싸움을 이어갑니다. 하지만 전화가 계속되면서 그들은 처음으로 서로의 진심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사언은 점차 그녀의 목소리에서 익숙한 슬픔을 느끼고 희주 역시 사언의 차가운 가면 뒤에 숨겨진 내면의 고통을 이해하게 됩니다.
전화라는 매개체를 통해 두 사람은 처음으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그동안 감추어왔던 감정들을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한편 이야기의 중반부에서 진짜 협박범이 나타나면서 백사언과 홍희주를 묻고 있던 과거의 비밀이 드러납니다. 나타난 진짜 협박범의 정체가 충격적인데요. 바로 기억을 잃고 살아남은 진짜 백사언이었습니다. 사실 백사언은 정치 명문가의 진짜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낚시터 관리인의 아들로 사고로 죽은 진짜 백사언을 대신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홍희주는 여덟 살 때 큰 사고를 겪었습니다. 그날 가족이 탄 차가 갑자기 사고를 당해 이복 남동생은 죽고 언니는 청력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희주는 아무런 상처도 없이 살아남았죠. 희주의 어머니는 이 상황이 불안했습니다. 재벌가와의 관계를 지키기에 어머니는 희주에게 차마 믿기 어려운 부탁을 했습니다. 내가 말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무사할 거야. 그냥 말을 못하는 척하자. 어린 희주는 어머니의 강요에 따라 말을 못하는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며 정말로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로 희주는 손짓으로 대화하는 법을 배우며 수어통역사가 되었지만 마음속에는 어릴 적 사고와 어머니의 말로 인한 깊은 상처가 남아있었습니다. 희주의 침묵은 단순한 병이 아니라 어릴 적부터 강요된 생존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진실은 두 사람의 관계를 뒤흔듭니다. 희주는 협박 전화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진심을 털어놓습니다. 난 이제 당신의 그림자가 아니라 나 자신으로 살고 싶어. 사언은 그녀의 고백을 들으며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내가 너를 지키려 했지만 결국 널 더 아프게 했어. 미안해. 이 순간 두 사람은 처음으로 서로를 마주보며 서로의 진심에 다가서게 됩니다. 결국 백사언은 자신의 가짜 신분과 과거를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을 위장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은 뒤 새로운 삶을 선택합니다. 몇 달 후 희주는 의문의 전화를 받게 되고 작은 단서를 따라 그를 찾아 나섭니다. 백사언은 백교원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희주의 앞에 다시 나타납니다. 두 사람은 전화라는 매개체를 통해 시작된 진정한 소통을 이어가며 마침내 서로를 이해하고 진실된 사랑을 찾아갑니다. 이렇게 내일 방영을 앞두고 있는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의 이야기와 원작 웹툰의 매력을 살펴보았습니다. 웹툰이 가진 깊이 있는 스토리와 감정선이 드라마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나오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 원작의 긴장감 넘치는 반전과 심리 묘사가 드라마에서 어떻게 각색될지 주목할 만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드라마의 백사언과 홍희주를 연기할 배우 유연석과 채수빈의 만남이 너무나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유연석 배우는 그동안 다양한 작품에서 완벽주의자부터 따뜻한 감성의 캐릭터까지 넓은 스펙트럼의 연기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신뢰를 받아왔죠. 이번 작품에서는 차가운 정치 엘리트 백사언을 통해 그 이면에 숨겨진 고뇌와 갈등을 어떻게 표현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한편 채수빈 배우는 특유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연기로 홍희주라는 복잡한 내면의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희주의 분노와 성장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따뜻함을 채수빈 배우만의 매력으로 그려낼 생각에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웹툰 기반의 드라마가 늘 성공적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탄탄한 원작과 두 배우의 강렬한 연기가 만나 원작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금토 드라마의 접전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신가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